오픈소스소프트웨어 강좌에 들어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저는 강환수 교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그 버전 되돌리기 reset에 관련된 실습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학습할 내용은 과거 버전으로 되돌리기, 그 reset에서의 옵션 hard, mixed, soft에 관련된 실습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리고요. 이 과정에서 작업 디렉토리와 스테이지 영역, git 저장소의 내용 변화를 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이 이 학습을 하신 이후에는 과거 버전으로 완전히 되돌리는 방법을 이해할 수 있고요. 또한 이 명령인 reset 명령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reset 명령과 비슷한 checkout과의 차이를 이해하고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자, 먼저 실습에 앞서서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의 간단한 복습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commit 이력에서 이전 특정 commit으로 완전히 되돌아가는, 영어로는 rollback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동되는 해당 commit 이후의 이력은 모두 사라진다는 것에 주의를 해주셔야 되고요. 새로운 commit이 생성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git 저장소는 이전 commit 내용으로 완전히 수정이 되고요. 나머지 두 개의 영역인 작업 폴더와 스테이지 영역에 어떻게 내용이 바뀌는지 이것을 바로 옵션을 가지고 조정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A, B, C, D 네 번의 commit이 일어난 상황이고요. 자, 마지막 commit이 HEAD를 가리키는 상황에서 우리가 git reset 마이너스 마이너스 hard head 물결 2를 하면은 head 물결 2가 가리키는 이 B commit으로 완전히 이동이 되고 이 C와 D에 관련된 이력은 모두 사라지는 이러한 명령입니다. 자, 여러분이 이 버전 되돌리기 reset 명령을 시행하면서 이 작업 디렉토리와 staging 영역, 그 다음에 git 저장소의 변화의 내용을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은 실습을 하기 위한 상태를 여러분이 이 상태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이 상태를 만들기 위한 상태를 먼저 설명을 해드리면요. 자, 파일 h를 만들어서 1, 2, 3을 저장을 하고 numeric으로 맨 처음 commit을 합니다.
자, 마찬가지로 파일 H를 ABC를 더 추가해서 알파벳이라고 commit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branch main에서 다시 파일 H를 AB12를 추가해서 alphanumeric이라고 하는 commit 메시지로 세 번째 commit을 시행합니다. 자, 세 번째 commit 이후에 여러분들이 파일은 이렇게 세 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여기에다가 파일 1, 2라고 하는 대괄호를 써준 요거를 넣어서 여러분이 add를 합니다. 그러면 이걸 add를 하면 이 stage 영역이 이거로 바뀔 거예요. 자, 마지막 commit을 한 HEAD의 내용은 이거라서 여기다 이 그림을 그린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작업 디렉토리에서 자, 이 중괄호를 넣은 집합 1, 2를 넣어서 이거를 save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작업 디렉토리는 이런 파일이 내용이 있고요. stage 영역에는 이거, git 저장소에는 이렇게 있고, HEAD 물결에는 이런 내용이 있고, HEAD 물결 2에는 1, 2, 3이 저장되는 상황입니다. 다시 말해서 HEAD 물결 2, HEAD 물결 HEAD, stage 영역, 작업 폴더가 모두 다 한 줄씩 더 추가된 내용이 있겠죠. 자, 여러분이 이 그림에서도 알듯이 git 저장소는 이력을 남기기 때문에 과거 버전의 이력이 그대로 저장이 돼요. 자, 그러나 여러분이 작업 폴더나 stage 영역이라고 하는 곳은 이것이 이력이 남질 않습니다. 한 번 저장된 맨 마지막 데이터만 남는다라고 하는 거. 이것도 꼭 여러분이 기억을 해 주셔야 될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상태로 가기 위한 실습을 여러분들이 진행해 주시기 바라고요. 저는 그 명령어에 관련된 설명을 상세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git init grst 해가지고 저장소 grst를 하나 만드세요. 그냥 reset에서 제가 rst라고 썼어요. 그 다음에 그 디렉토리로 이동을 하신 다음에 자, 1, 2, 3을 h 파일에 넣고 commit까지 합니다. 자, 그러면 numeric이라고 하는 거에 commit이 한번 된 거죠. 그리고 여기에는 파일 내용이 1, 2, 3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자, 다음에 echo abc를 이렇게 두 개의 화살표를 꼭 해주셔야 돼요. 자, 그래야 파일이 1, 2, 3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ABC가 들어가는 이 내용이 되겠죠. 자, 그리고 이거를 알파벳으로 add commit을 합니다. 자, 그러면 얘는 알파벳이에요. 알파벳, 알파벳. 이렇게 저는 그래서 이렇게 두 번째 commit이 일어났죠. 자, 세 번째 commit은 alphanumeric으로 하면서 내용은 AB 1, 2까지 넣고 있어요. 그래서 원래는 1, 2, 3이 있었고 A, B, C가 있었는데 요번에는 A, B, 1, 2를 넣은 거죠. 그래서 파일이 이렇게 변화되고 있어요. 이렇게 변화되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 git 저장소에는 마지막이 1, 2, 3, A, B, C, A, B, 1, 2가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작업 디렉토리에는 이 내용이 있겠죠. 근데 이 내용에서 작업 디렉토리에 있는 내용에서 1, 2, 3, A, B, C, A, B, 1, 2가 있는 이 상태에서 자, 작업 디렉토리에 또 추가를 합니다. 뭐를? 1, 2를 추가를 해요. 자, 그리고 이거를 add를 하죠. add를 하면 이전에 있던 staging area가 이렇게 변해서 1, 2, 3, A, B, C, A, B, 1, 2, 그 다음에 1, 2가 추가가 됩니다. <clears throat> 자, 이후에 다시 echo 1, 2에서 여기를 이렇게 집합이 들어간 1, 2를 넣겠죠. 자, 그리고 git status 해서 상태를 봅니다. 자, 상태를 보면 여기도 modified 됐고 여기도 modified 됐잖아요. 그래서 mm이 녹색, 빨간색이 나올 거예요. 이 상태가 지금 이런 상태예요. 자, 그래서 이 상태에서 여러분들이 자, 버전 되돌리기를 하면 현재 상태가 모두 제거됩니다. 다시 말해서 이 작업 디렉토리와 stage 영역이 바뀔 수가 있잖아요. 근데 지금 작업 디렉토리와 staging area가 git repository랑 내용이 다르기 때문에 이거를 좀 저장할 수 있는 거를 우리가 이미 배웠어요. 그래서 저희가 git stash로 임시 저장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git stash에 저장되는 내용은 작업 디렉토리는 5줄, stage 영역은 4줄이 들어가요. 그리고 목록을 보면 stash at 0 해서 하나가 보일 겁니다. 그리고 상태를 보면 바로 nothing to commit, working tree clean, 아주 깨끗한 상태가 되겠죠. 그리고 이 상태라고 하는 것은 바로 세 줄, git repository도 세 줄, 작업 디렉토리도 세 줄, git stage 영역도 세 줄인 상태인 깨끗한 상태가 되겠죠.
바로 이 상태입니다. 자, 여기에 있는 이 상태가 좀 깨끗한 상태예요. 1, 2, 3, A, B, C, A, B, 1, 2가 작업 폴더, 스테이지 영역, git 저장소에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아까 우리가 했듯이 이 파일 H의 이력은 head 물결 2 또는 head caret caret, 이 삭가 두 개를 한 부분인 numeric, 그 다음에 알파벳 부분은 caret이나 tilde를 하나 한 head 바로 전은 1, 2, 3 ABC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commit 부분은 여기랑 동일하게 이렇게 1, 2, 3 ABC, AB 1, 2가 들어가 있고 여기가 바로 head죠. 그리고 commit 메시지는 alphanumeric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배운 바로 reset hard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it reset hard하고 head 물결을 해서 head의 바로 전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head의 바로 전 파일 h는 1, 2, 3 ABC 이 두 줄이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거를 옵션 hard로 했어요. 옵션 hard로. 자, 그럼 옵션 hard로 하면 이 내용을 git 저장소는 물론 스테이지 영역과 작업 폴더까지 카피를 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 명령이 일어난 이후에는 이러한 상태가 되도록 되겠습니다. 그래서 명령을 내린 이후에 여러분이 cat h를 하면은 뭐가 보이겠어요? 당연히 이 작업 디렉토리에 있는 ABC, 아, 123 ABC가 보이겠죠. 그리고 git log onelog를 하면 여러분 numeric, 알파벳 두 개가 보입니다. 자, 그리고 git diff, git diff head, git diff 마이너스 마이너스 stage 4 세 개가 모두 다 아무것도 표시되지가 않아요. 왜? 파일의 차이가 없어요. 이 네 군데가 하나, 둘, 셋 같은 데죠. 이 세 군데가 파일의 차이가 없기 때문에 이 세 군데에서는 출력되는 것이 아무것도 없을 것입니다. 자, 이번에는 다시 원래 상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reset을 한 결과가 이건데, 자, 원복을 하는 명령 git reset 마이너스 마이너스 hard orig head로 하게 되면 바로 이전에 reset을 연습을 했던 그 상태인 이 상태로 돌아오겠죠. 자, git reset 마이너스 마이너스 hard orig에서 git status 하면 이것도 nothing to commit, working tree clean 깨끗한 상태가 되고요. Cat h를 하면은 이 내용이 보일 겁니다, 여러분들. 1, 2, 3, ABC, AB 1, 2가 보이고요. Git log one line 하면은 로그가 numeric, 알파벳, alphanumeric 세 개가 보이겠죠. 자, 그리고 세 개는 3 영역의 저장 값이 동일하기 때문에 git diff나 Git diff head나 git diff 마이너스 마이너스 stage도 모두 다 여러분 다 아무것도 출력이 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출력이 되지 않습니다. 자, 다음은 reset 옵션 마이너스 마이너스 mixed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원복을 했기 때문에 이 상태이고요. 자, 여기에서 git reset 마이너스 마이너스 mixed head 물결로 하면 자, 이쪽으로 이동하겠다라는 거고요. 당연히 git 저장소는 카피를 하겠죠. 그런데 여러분이 옵션을 적지 않거나 또는 마이너스 마이너스 mixed를 붙여주면 바로 stage 영역까지 이전 내용을 없애고 이 내용이 들어가죠. 자, 그러나 작업 디렉토리는 복사가 되지 않아요. 자, 작업 디렉토리 내용은 이대로 그대로 남는다. 그대로 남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옵션을 쓰지 않았는데 옵션을 안 쓰는 거나 마이너스 마이너스 mixed를 쓰는 거나 동일하다. 그래서 결과는 이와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 이후에 cat h를 하게 되면 h에는 a 바로 1, 2, 3, a, b, c, a, b 1, 2가 보일 거예요. 요 내용이 보일 거고요. 자, git log 마이너스 마이너스 oneline을 하면 numeric과 알파벳 이 두 개가 보이겠죠. 자, 파일의 차이를 보이는 git diff head를 하게 되면은, 아니, 먼저 git diff를 하게 되면은 자, stage 영역과 작업 폴더를 비교하기 때문에 바로 플러스 ab12가 한 줄이 더 보이는 게 보일 겁니다. 자, 그 다음에 git diff head를 하게 되면은 git 저장소와 작업 디렉토리를 보기 때문에 똑같은 결과가 나와요. ab12가 플러스로 늘어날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git diff 마이너스 마이너스 stage로 하게 되면 이 git 저장소와 stage 영역을 비교하기 때문에 이 둘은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출력되는 게 없어요. 마지막에는 여러분이 그 결과를 아마 직접 실습을 하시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다시 원래 상태로 복원을 하겠습니다. 좀 전에 상태가 요 상태였어요. 그래서 이거를 다시 원복을 시키기 위해서 git reset 마이너스 마이너스 hard orig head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이렇게 원복이 되겠죠. 자, 그런 상태에서 git status를 물어보면 nothing to commit, working tree clean 나오고요.
Cat h를 하면은 보시는 것처럼 요 ABC, AB, 아, 123 ABC, AB12가 표시가 돼요. 요 세 줄이 표시가 되고요. Git log oneline 하면 당연히 numeric, 알파벳, alphanumeric 세 개가 다 나올 거고요. 예, git diff, git diff head, git diff 마이너스 마이너스 staged 이 세 개는 모두 다 상태 3영역의 내용이 같기 때문에 아무것도 출력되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출력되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reset 옵션 soft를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어를 git reset 마이너스 마이너스 soft head 물결. 자, 이동되는 이전 commit의 위치는 동일해요. 자, 그래서 이 head commit의 내용, 다시 말해서 commit 메시지 알파벳의 내용으로 이 soft이기 때문에 git 저장소에만 수정이 돼요. 복사가 돼요. 자, 결과적으로 commit 메시지 alphanumeric의 로그 이력은 사라지게 되겠죠. 그래서 numeric과 알파벳만 남고요. 그 다음에 작업 폴더와 stage 영역은 모두 이전 그대로 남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내용을 git 저장소에만 이렇게 카피를 하고 나머지 부분은 이전과 동일해요. 그래서 여기는 A123, ABC, AB12가 되고요. 여기도 123, ABC, AB12가 됩니다. 다만 git 저장소는 123, ABC가 돼요. 자, 이렇게 결론이 나고 나서 cat h를 하면 바로 작업 디렉토리에 있는 123 ABC, AB12가 표시가 되고요. Git log oneline을 하면 동일하게 numeric 알파벳만 나오겠습니다. 자, 다음에 git diff head를 하게 되면 자, git 저장소와 작업 디렉토리를 보이는 거기 때문에 이거의 차이는 요만큼이 한 줄이 더 있잖아요. 그래서 플러스 ab12가 세 번째 줄에 맨 마지막에 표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 git diff 마이너스 마이너스 staged는 여러분이 보시는 것처럼 이 git 저장소와 stage 영역을 비교합니다. 근데 이 둘을 비교를 해보면 여기는 두 줄, 여기는 세 줄이니까 자, 좀 전과 같이 AB12가 맨 마지막에 플러스 AB12가 표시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다시 원복을 시키겠습니다. Git reset 마이너스 마이너스 hard orig head 하면은 좀 전에 이 상태에서 다시 작업 폴더, 스테이지 영역, git 저장소가 모두 다 1, 2, 3, ABC, AB 1, 2가 들어가는 내용이 들어가고요. 자, status 하면은 nothing to commit, working tree clean 나오고 cat h 하면 요 내용, 세 줄의 내용이 보입니다. 자, git log one line 하면 numeric, alphabet, alphanumeric 세 개가 나오고요. 자, 작업 폴더, 스테이지 영역, git 저장소가 모두 동일하므로 이 세 개에 대해서는 모두 다 출력 표시되는 것이 없습니다. 파일이 같기 때문에요. 자, 작업 디렉토리와 스테이지 영역을 현재 이렇게 다시 상태라고 한다면, 이 상태라고 한다면 아까 우리가 맨 처음에 어떤 일을 했냐면요. 바로 그 git stash를 통해서 임시 저장 장소에 작업 디렉토리의 다섯 줄과 스테이지 영역의 네 줄을 임시 저장소에 저장해 놓았습니다. 그렇죠? 이 임시 저장을 다시 불러오도록 하면 아예 맨 처음 상태로 복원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때 불러올 때는 꼭 여러분이 잊지 말아야 될 게 스테이지 영역도 함께 복사를 해와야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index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git stash apply 마이너스 마이너스 index를 사용하세요. 그래서 git stash apply 마이너스 마이너스 index로 자, 이전이 이렇게 파일 3개가 동일했다고 한다면 이 부분은 작업 디렉토리는 보시다시피 다섯 줄, 스테이지 영역은 네 줄, git 저장소는 그대로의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status를 보면은 여기와 비교해서 modified 됐고 여기와 비교해서 modified 됐기 때문에 녹색, 빨간색, H 이런 식으로 보일 거예요. 자, cat h를 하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다섯 줄이 보일 테고요. Git log one line 하면은 numeric, 알파벳, alphanumeric 세 개가 다 보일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은 이 세 군데의 파일 내용이 모두 다르기 때문에 이 결과가 다 나올 거예요. Git diff를 하면 스테이지 영역과 비교해서 한 줄이 더 집합 기호가 있는 1, 2 요게 플러스로 표시가 되고요. 자, git diff head로 보시면 head와 작업 디렉토리를 비교하기 때문에 여기보다 두 줄이 더 많잖아요. 그래서 플러스로 나오는 부분이 대괄호인 1, 2 리스트 형태, 집합 형태인 중괄호로 하는 게 더하기 1, 2, 이 두 줄이 더 추가됐다는 게 표시가 될 겁니다. 자, 다음으로 git diff staged에서는 보시는 것처럼 git 저장소와 stage 영역을 비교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비해서 여기가 요 리스트 형태가 있는 바로 플러스 대괄호 1, 2가 하나 더 추가되었다는 표시가 표시될 겁니다. 자, git reset 9033 하면은 지난번에 학습했듯이 이후 이전 9033으로 완전히 이동이 되고 이후는 없어진다 이 말씀을 드렸고요. 근데 이제 checkout이라고 하는 것은 자, branch의 마지막 commit을 가리키는 건 그대로 나와 있고요. 이 head 부분만 앞쪽으로 detached head 상태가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렸던 내용을 한번 여러분이 실습을 할 수 있는 상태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checkout은 nothing to commit, working tree clean 상태여야 가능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좀 전에 그 3역이 다른 상태에서는 git checkout head 물결을 하게 되면 오류가 발생을 해요. 그래서 이거를 다 clean하게 만드는 방법 중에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stash에 저장할 수도 있고요. 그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Git reset 마이너스 마이너스 hard인데 여기를 head 물결이 아니라 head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head는 마지막 commit이잖아요. 마지막 commit인 세 줄의 내용으로 stage 영역과 작업 디렉토리를 모두 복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 군데가 다 동일하게 만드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하고 status를 하면은 nothing to commit, working tree clean 상태가 되고요. 자, 그 상태에서 git checkout head 물결을 하면 이것은 checkout이잖아요. 자, 이전 단계로 하나 넘어갔기 때문에 head, h 안에 파일에는 두 줄이 있을 겁니다. 두 줄이. 네. 그리고 git log oneline을 하면 numeric과 알파벳 두 개만 보일 거예요. 자, 그런데 git checkout main 하면 다시 원복이 되죠. 네. 다시 메인으로 끝으로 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첫 번째라도 갈 수도 있고요. 내용도 볼 수 있고 하나만 볼 수도 있고요. 다시 원복할 때 이렇게 마이너스를 써서 원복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 배우신 버전 되돌리기 reset 실습에 관련돼서 다시 한번 summary 요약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이 git reset을 이용해서 자, hard 옵션과 mixed 옵션과 soft 옵션으로 자, 이전 버전의 commit으로 어디든 시간 여행을 떠나실 수가 있습니다. 다만 옵션에 따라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hard면 git 저장소는 물론 작업 디렉토리와 stage 영역도 그 이동되는 저장소의 내용으로 복사가 되고요. 여러분이 soft로 하게 되면 git 저장소에만 복사를 합니다. 다만 mixed를 하면은 stage 영역과 git 저장소를 복사를 하고 작업 디렉토리는 복사를 하지 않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한번 reset을 이용해서 이전으로 시간 여행을 했다고 한다면 거꾸로 반대로 돌아오는 것을 아주 간략하게 git reset 마이너스 마이너스 hard 상수인 orig_head를 통해서 바로 이전으로 다시 돌아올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 버전 되돌리기 수강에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